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브 날 에, 귀한 시간 에, 노량 죽음의 바다 바로, 뭐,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배우분들 너무 멋지죠? 네, 답례로 여러분들한테 무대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어, 저는 감독 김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에, 이 영화 찍느라고 한 십 년 걸린 것 같습니다. 네, 결국 모든 기술과 노력의 집약체가 명량 한 산을 넘어, 예, 이렇게 이제 노량 죽음의 바다에, 예, 투영이 됐습니다. 어떻게 영화 좀 괜찮으셨어요?
네.
네, 좀 뭐 이렇게 먹먹하고 좀 감동이 있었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무쪼록, 예, 영화 잘 보셨다면, 예, 주변에도 좀 입소문 좀 내주세요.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이순신 역을 맡은 김윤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게 오늘이 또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 이 황금의 시간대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들 성원 덕에 저희가 이제 이번 개봉주, 어, 주말 무대 인사 돌고 있는데요. 어제 또, 어, 매진이 계속됐었고, 어제 저희가 오후 다섯 시 되기 전에 백만을 돌파했고요. 지금 이제 백만, 백오십만을 훌쩍 넘었습니다. 아, 여러분들 덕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영화 보시고, 어, 마음에 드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권해주시고요. 예, 행복한, 어, 메리 크리스마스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백윤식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노량 죽음의 바다 관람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다 채워주셔갖고 너무 감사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여러분들 연말연시에 평안하시도록 기도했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명나라 진린역의 배우 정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브 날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영화 재미있게 보신 분들은 주변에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시고, 혹시라도 예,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그냥 가만히 계세요. 예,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칠 년 의를 향한 긴 싸움 후회는 없다. 준사역의 김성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브에 저희 영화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제 나가시면 또 크리스마스 이브 그리고 내일도 크리스마스 이렇게 어, 연휴 쉬실 텐데 어, 그 전에 저희가 먼저 크리스마스 기분 내기 위해서 제가 좋아하는 캐롤을 살포시 살짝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면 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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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십니까. 아, 일단 저는 왜군입니다. 네, 왜군 선봉장 고니시 역의 이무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 이 영화 저도 봤는데 너무 감동적이었는데 어, 여러분들도 어, 같은 마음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 가운데 우리 어, 노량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어, 캐롤 하나 불러도 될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노량을 보라, 노량을 보라, 장군님 오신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도 왜군입니다. 아, 심하주 장군의 오른팔 모리아치 역의 배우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아, 크리스마스 이브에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또 노량을 선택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도 이쯤에서 캐롤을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왜군 사이로 거북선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사전에 그 한 분을, 한 분의 관객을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네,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순신 장군님과 포옹하고 싶어요. 꼬마 이순신 갑옷 입고 출정이라고 비열 사십, 사십일 번.
네. <laughs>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쉬워하실 수 있는 관객분들을 위해서 또 저희 배우님들이 배우님들 사인이 들어가 있는 노량 엽서를 준비했습니다. 네, 엽서를 여러분들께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저희 특별히 이번 관에서 저희 배우님들과 여러분들과 같이 단체 사진 촬영을 한번 할까 합니다. 그래서 가-, 가지고 계신 핸드폰에 플래시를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제가 노량 하면은 여러분께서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노량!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럼 인사드리고 네, 퇴장하겠습니다. 차렷 인사!